미성년자에게 일어나는 성폭력 사건 중에 그루밍 성폭력이라는 게 좀 흔히 있다고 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사실 그루밍이라는 게 이제 뭐 털을 손질하다, 가꾸다 약간 이런 뜻인데 어, 이게 그루밍 성폭력이 다른 성폭력이랑은 다르게 사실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에서 많이 일어나고 오랜 시간 같이 하던 사이에서 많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인 의존을 갖고 있는 어른들에 의해서 피해를 받는 어, 그런 미성년자들이 많다라고 여겨지던데요.
그루밍이 이제 뭐 고양이가 그루밍하는 것처럼 자기 스스로 그루밍하기도 하지만 보통 어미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를 이렇게 혀로 핥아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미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가 하는 것처럼 어른이 아이들에게 아니면 다른 가, 그 피해자에게 그 돌봐주는 대상인 것처럼 굉장히 돈독한 관계를 잘 유지한 다음에 벌어지는 성폭력, 이 그루밍 성폭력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통 일반적인 관계에서의 성폭력보다 훨씬 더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한 지배력이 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더 문제가 되고 어떤 부분에서 혼란스러운 지점도 좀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피해자는 자기가 피해당한 사실도 모르잖아요.
모르고 알더라도 부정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판결을 가서도 무죄 판결 받는 경우도 심심찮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보통 다른 분들이 좀 이해 못하는 지점이 아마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너는 그러면 그때부터 이미 한 몇 년 동안 그래 왔는데 왜 먼저 경찰에 신고 안 했냐?
그러니까.
어, 왜 주변 어른들한테 알리지 않았냐? 너도 불편한 거 잘못된 거 알고 있을 거 아니냐라고 오히려 비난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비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피해자가 막상 법정에 가서는 아, 근데 그거 사실 별거 아니었어요 라고 한다든지 가해자를 옹호하는 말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보통 일반인들이 보기에 좀 이해하기 어려운 지점들이 종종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좀 아이들의 심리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사실 어른이야 혼자서 충분히 생존 가능한 힘을 갖고 있지만 아이들은 혼자서 생존할 수 있는 힘이 스스로 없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의존할 수 있는 어른이거든요. 근데 그 의존할 수 있는 어른은 기본적으로 오랜 시간 함께하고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함께하고 이런 어른한테는 그냥 자연스럽게 의존하고 그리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기본적으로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의존된 대상을 의존된 대상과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그 사람을 비난을 하고 문제 삼아서 그 사람을 떠난다라는 건 아이들한테는 쉽게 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루밍 성폭력 사건들이 일어나면 애들은 보통 자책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건 내 잘못이야. 내가 잘못 행동했고, 나, 내 잘못이야. 이렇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문제가 생겼어. 근데 이거는 나를 케어해줬던 어른 잘못이야 라고 해버리면 나는 이 사람을 떠나야 된다는 결론이 되는데, 그 결론은 애한테는 되게 커다란 공포로 다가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실제로 부모처럼 예를 들어서 나를 학대하는 아버지, 나를 학대하는 어머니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를 꽤 흔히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왜냐면 진짜로 어린아이들은 아무리 요즘처럼 복지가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엄마 아빠 없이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엄마 아빠 없이 너무 고아원 가서 살라고 누가 그런 선택을 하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루밍 성폭력처럼 아이에게 오랫동안 같이 함께 시간을 하고 잘 대해주고 챙겨준 사람은 그게 엄마 아빠처럼 정말로 나의 생존과 크게 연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은 단순히 그 어른이 나와 가까운 관계, 내가 오래 보아온 나보다 높은 어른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쉽게 그 관계를 끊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이들 이 마음이 원래 그렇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제 총기쌤이 말씀하시는 건 이제 약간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과연 오랜 기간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했던 어른이 부모와 다르게 나의 생존과 관련이 없는 존재로 여기느냐라고 봤을 땐 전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측면이라면 수백만 년 전에는 우리가 꼭 부모에게서만 어떤 양육이 이루어졌냐라고 물어보면 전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사실 수렵 채집 사회에서 대부분의 어른들은 밖에 나가서 있었고 그 집단 내에 소수의 어른들에 의해서 양육, 그러니까 공동 양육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환경에서 자랐던 그 우리의 조상들은 꼭 부모에게만 사랑받고 관심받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나랑 오랜 시간 함께하고 어렸을 때부터 함께했던 그런 어른들은 무조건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애들은 꼭 부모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선생님한테도 되게 관심 받고 싶어 하고요. 주변 어른들에게도 되게 관심 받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부모가 아니더라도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오랜 시간 함께한 어른들은 애, 애한테는 되게 소중한 존재, 그리고 정말 나의 생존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진화의 부작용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선생님한테 나랑 오랫동안 알아온 옆집 아저씨, 앞집 아줌마한테 그렇게 잘 보일 필요가 없고 아주 아줌마랑 분리돼도 상관이 없는데 예전에 인간이 오랫동안 진화해온 부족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도 남아있어서 부작용처럼 이루어지는 것처럼 어, 예전에 읽었던 책에서는 그- 그런 진화의 부작용들이 꽤 많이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나방이 이렇게 모닥불로 갖다 박아서 타 죽잖아요.
아, 그죠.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게 나방들은 그 원래 보통 모닥불 같은 게 없는, 그러니까 이런 전구 같은 빛이 없는 산속에서는 빛이 별빛, 달빛밖에 없잖아요. 근데 별빛이랑 달빛은 지구에 이렇게 평행하게 다 한 줄로만 내려오니까 그 빛의 방향의 어떤 한 각도로만 정해서 가면은 방향을 정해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방이 집을 찾아갈 수 있는데 전구는 빛이 이렇게 방사형으로 나오잖아요.
음,
빛이 모든 방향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 방향, 그 빛의 어느 한 각도를 정해서 가면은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광원을 향해서 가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실 요즘에 모닥불이나 전구 같은 것들은 인간이 주로 많이 만들어낸 것들이잖아요.
음,
산속에 모닥불이 얼마나 있겠어요.
음,
그래서 나방이 불에 몸을 갖다 박는 이유가 진화의 부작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떤 것처럼 그런 것처럼 아이들의 마음이 원래 그러한 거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생긴 진화적인 거지만 그게 요즘 사회에서는 오히려 좀 부작용처럼 드러날 수도 있겠다. 근데 그런 점들을 어른들이 조금 이해해줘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말씀하신 그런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우리가 최근에 이제 그런 그루밍 성폭력도 많이 수면 위에 올라오고 거기에 대한 판결 사례들도 쌓이고 있는데, 우리가 말씀드렸던 이런 이해를 바탕에 두지 않고 그런 수면 위에 올라온 사건들을 다루게 되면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이해를 좀 하고 그런 사건들을 다뤄줘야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